아는 것도 많고 알고 싶은 것도 많은 정보왕. 엘리베이터 판넬은 단순히 층을 선택하는 기능을 넘어서 공간의 아이덴티티를 표현하는 중요한 요소가 되었습니다. 이 글에서는 엘리베이터 판넬을 새롭게 디자인하고 덧씌우는 과정에 대해 탐구합니다. 1. 현대 디자인의 통합, 최신 엘리베이터 판넬 디자인의 경향과 그 중요성. 2. 재료 선택의 중요성, 다양한 재료가 판넬의 기능성과 외관에 미치는 영향. 3. 사용자 경험의 최적화, 사용자 친화적인 인터페이스 디자인의 중요성. 4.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도입, 환경 친화적인 소재와 기술의 사용. 1. 현대 디자인의 통합. 현대 엘리베이터 판넬 디자인은 건축물의 총체적인 디자인 언어와 조화를 이루는 경향을 보이고 있습니다. 이는 건물의 내외부 디자인과 일관성을 유지하는 것이 중요하다는 현대 건축의 기본 원칙을 반영합니다. 최소주의 디자인, 화려한 색채의 사용, 통합된 기술 요소 등은 건물의 아이덴티티를 강화하고 사용자들에게 보다 친숙하고 쾌적한 환경을 제공합니다. 2. 재료 선택의 중요성. 엘리베이터 판넬에 사용되는 재료는 내구성, 안전성, 그리고 미적인 측면에서 중요한 역할을 합니다. 스테인리스 스틸은 내구성과 깨끗한 외관으로 인기가 높지만 비용이 높은 편입니다. 강화 유리는 현대적인 느낌을 주며 쉽게 청소할 수 있습니다. 플라스틱은 비용 효율적이며 다양한 색상과 패턴이 가능합니다. 각 재료의 특성을 이해하고 선택하는 것이 중요합니다. 3. 사용자 경험의 최적화. 엘리베이터 판넬의 사용자 경험은 편리성과 접근성에 중점을 둡니다. 터치스크린 인터페이스는 직관적인 사용을 가능하게 하며 적응형 조명 시스템은 시인성을 향상시킵니다. 또한 명료한 표시와 간단한 조작 방법은 모든 연령대와 능력을 가진 사용자들이 쉽게 이해하고 사용할 수 있도록 합니다. 특히 장애가 있는 사용자들을 위한 고려사항이 포함되는 것이 중요합니다. 4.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도입. 지속 가능한 디자인은 환경에 미치는 영향을 줄이는 것을 목표로 합니다. 이는 엘리베이터 판넬 디자인에서도 중요한 요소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재활용 가능한 재료의 사용, 에너지 효율적인 설계는 환경적 발자국을 줄이고 장기적인 비용 절감을 가져옵니다. 이러한 접근은 녹색 건축 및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국제적인 트렌드에 부합합니다. 이 블로그를 통해 엘리베이터 판넬 덧씌우기의 다양한 측면을 탐구하였습니다. 현대 디자인의 통합, 재료 선택의 중요성, 사용자 경험의 최적화, 그리고 지속 가능한 디자인의 도입은 이 분야에서 중요한 트렌드입니다. 이러한 지식은 독자들이 일상 속에서 흔히 마주치는 엘리베이터 판넬에 대해 새로운 시각을 갖게 하며 디자인의 중요성과 영향력을 더 깊이 이해하게 합니다. https u2ba 5 6 2 Rs CLC LSB1I.